자, 이십구 번 시작하겠습니다. 전문가의 깊고 유연한 지식 구조와 특성. 자, study. 어, 좋아요 누르시고요. 좋아요는 사랑이야, 얘들아. 자, 연구는요. 음, expert. 자, 누구의? 전문가죠, 이게. 전문가의 연구는요. provide 제공합니다. insight 통찰을 제공합니다. 자, 뭐에 대한 통찰이냐? what서부터 여기 끝까지 가로를 치고요. 그 다음에 이제 what it means. 음, 자, 여기 지금 이게 가주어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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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가주어. mean이 의미하다죠? 그러면 진주어가 있겠지. 여기가 진주어. 그럼 여기 deep, 깊은, 그 다음에 flexible. 이게 유연한, 이게 깊은, 유연한, understanding, 이해. 깊은 그리고 유연한 이해를 갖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대한 통찰을 제공한다. 아시겠어요? 자, 요거 into가 뭐예요? 전치사죠. 자, 전치사 뒤에는 누가 온다 그랬어? 첫 번째, 명사. 두 번째, 동명사. 세 번째, 의문사절. 자, 요거 세 번째 요거 의문사절 아시겠죠? 이래서 what절이 온 거야, 지금. 이거 설명하려고요. <laughs> 이렇게 옵니다. 자, 해석을 어떻게 한다고? 전문가의 연구는 그 이제 여기 여기 응? 통찰을 제공한다고 했는데 어떤 통찰이니? 깊고 유연한 이해를 갖는 것이 무엇을 what이니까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통찰을 제공한다. 됐죠? Experts in particular domain. 자, 도메인은요. 분야. particular 특정. 특정 분야의 전문가들은 해서 여긴 전명구니까 가로치고 여기 전문가들은 people 사람인데요. 자, 이렇게 people이 꾸미겠지. 사람은 사람인데 요 끝까지 가로치고 deep 깊은 또 나왔죠. 깊은. 그다음에 richly 풍부하게 깊고 풍부하게 interconnected 상호 연결된. 자, 피피예요, PP. 어, 분사야. 분사하는 일이 뭐라 뭐라 그랬어? 자, 아예 그냥 분사하는 일 두 가지를 이제 항상 얘기를 해줄게요. 자, 분사라고 하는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있잖아. 분사가 하는 일 뭐? 첫 번째, 명사 수식.
두 번째 어, 보어. 자, 이렇게 두 가지가 입에 그냥 붙게 만들어. 선생님이 수업할 때 물어보면 바로바로 대답할 수 있게. 자, 그 여기서 명사가 뭐 하고 있어? 지금 이렇게 아이디어 꾸미고 있지? 명사 수식하고 있는 거예요. 상호 연결된 아이디어. 깊게, 깊고 풍부하게 상호 연결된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이다. 뭐에 관해서? 세상에 관해서. 세상에 관한 깊고 풍부한 상호 연결된 이런 생각, 생각을 가진 사람이 특정 분야의 전문가들이다. They, 그들은 전문가들이죠. 자, 전문가들은요. Not just. 자, 여기 지금 보면은 단지 뭐뭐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거든. Just가 단지 음, good thinker 이렇게 하면 생각을 잘하는 사람이란 뜻이야. 생각을 잘 하는 사람. 단지 생각을 잘하는 사람이나 또는 people, 어떤 사람, 끝까지 해야 되겠죠. 이렇게 꾸며야겠지. Exceptionally, 유난히. 그럼 여기 are랑 smart가 이렇게 붙는 게 보이죠? 똑똑한 사람이 아니다. Rather, 오히려 오히려 experts, 전문가들은 have knowledge, 지식을 가지고 있다. Specific domain, 특정 분야에 있어서 such as, 자, 뭐뭐와 같은이란 뜻이죠. Chess라든가 chemistry, 화학이라든가 or 테니스라든가 이런 특정 분야에 지식을 가진 사람들이다. 그게 전문가다. 그리고 are not generalists. 자, generalist, 선생님이 어렸을 때는요. 이 generalist에 실제로 사전에 팔방미인이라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너무 옛날 말이지. 팔방미인. 자, 팔방미인이 뭐냐? 다양하게 다 잘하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다양하게 다 잘하는 사람. 그걸 generalist라고 하고요. 팔방미인. 그래서 여기 해석은 어떻게 했어? 다방면의 지식을 가진 사람이라고 했죠. 네. 아니, 선생님 웃기더라고요. 음, 옛날에 선생님도 공부하던 시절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그때 우리, 우리가 generalist를 이제 팔방미인이라고 했는데, 음. However, 그러나 experts, 전문가들은요, do not just know, 단순히 아는 게 아닙니다. A bunch of는 많은이란 뜻이야. 팩트가 사실이죠. 많은 사실을 단지 알고 있는 게 아니야. 전문가라고 해서 그냥 지식만 많이 알고 있는 게 아니야. In fact, 실제로 having expertise. 자, 여기 expertise가 전문 지식이란 얘기죠. 전문 지식. 전문 지식. In a topic. topic이 주제야. 그러면 한 주제에 전문 지식을 갖는 것은 해서 having이 주어다. 동명사 주어면 단수야, 복수야? 단수죠. 그래서 여기 이거 단수라고 표현을 해줘야 돼. 그러니까 mean에 s가 붙은 거야. 의미한다. That knowledge, 지식이 is organized. 자, is organized, 조직화되다라는 뜻이죠.
조직화되다. Into coherent, 일관된 framework, 틀. Into는 뭐뭐 안쪽으로 들- 들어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일관된 틀 안으로 지식이 조직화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요, expert, 전문가들은 understand, 이해합니다. Inter, inter가 들어가면 상호 이런 뜻이고요. Relationship, 관계. 그래서 이게 상호 관계야. Between facts, 사실 사이의 상호 관계를 이해합니다. 그리고요, can distinguish. 자, 그러면 distinguish가 구별하다. Which idea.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가로를 치고 어느 아이디어가, 그럼 생각이죠, 생각. 어떤 생각이 are most control, 아, central. 자, central은 핵심적인. 자, most는 이게 최상급을 나타내는 거거든. 가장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가장 핵심적인지 음, 구별할 수 있다라는 거야. 전문가는 두 가지를 할 수 있네요. 그죠? 첫 번째 어떻게 한다? Understand, 이해할 수 있어. 사실들 사이의 상호관계를 이해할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뭐 할 수 있어? 구별할 수 있어. 어떤 아이디어가 가장 핵심적, 핵심적인지를 구별할 수 있는 사람들. 이게 expert다. 단순히 지식이 많은 사람이 아니다. This kind of deep but organized understanding. 자, 일단 주어는 understanding이거든. This kind라고 했으니까 이런 종류의 음, deep 깊고 하지만 organized 조직화된 피피죠? 과거 분사예요. 분사하는 일 뭐라고? 첫 번째 명사 수식, 두 번째 보어. 그래서 여기 이렇게 꾸민다고 했죠. 지금 명사 수식하는 거야. 이해. 그죠? 이거 understanding 이해. 깊이 있고 그렇지만 조직화된 요런 이해는 allows 허락한다. 동사예요. For greater flexibility. 자, 이거 지금 이제 어 뭐라 이게 이제 동사 일 번이거든. 허락한다. Flexibility가 유연성이야, 유연성. In learning이 학습에서 학습에서 유연 더 큰, greater니까 더 큰 유연성을 어떻게 한다? Allow 허락하고요. 가 만든다는 거죠. 가능하게 한다는 거지. 그 다음에 facilitate, facilitate 이게 동사예요. 동사 이 번. 촉진한다. 촉진한다. Across, across는 뭐뭐에 걸쳐. Multiple 다양한 context, 맥락. 다양한 맥락에 걸쳐서 어, 유연성을 어떻게 한다? 그 촉진시킨다. 오케이? 어. 자, 이렇게 <laughs> 해석이 끝나고요. 자, 우리 좋아요 눌러서 좋은 성적 받읍시다. 좋아요 누르면 수, 어, 이번 기말고사 대박 나기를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